Hi guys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세지 준비했습니다. 요거는 garlic dipping 소스, 요거는 pinksause, 요거는 치즈 소스, 단무지, 쫄깃 단무지 준비했고, 음료는 제로 콜라. 그러면은 같이 먹어요. 딱 맞아. 세 소스 다 너무 잘 어울려요.
오늘은 뒷배경을 이렇게 까맣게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밝게 해도 되고 커튼이거든요. 커튼을 키면은 밝게 되고 끄면은 닫으면 저렇게 까맣게 되고 그냥 유동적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약간 추잡할 수도 있는데 입에 소세지를 좀 머금고 콜라를 마시면은 이 맛이 또 제가 여러 가지 1,000원짜리 소세지들을 많이 사 먹어봤는데 이 마늘 후랑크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가격도 그렇고. 식감이 사실 이것도 하루에 한 개씩은 맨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, 진짜.
지금 밖에 해가 들었다가 나갔다가 들었다가 나갔다가 하거든요. 해서 밝기가 지금 오늘 조절이 안 될 것 같아요. 암막 커튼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끝까지 맛있어. 잘 먹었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의 먹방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안녕.